네, 편하게 편하게. 네.
아, 좀 나는 왜 이렇게 느려?
조금 비켜 다른 걸로 주세요. 아, 네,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뿅뿅뿅뿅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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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에 맞춰서 등장하시면서 시작!
와우.
네, 네, 좋습니다. 다른 춤, 다른 춤. 네, 다른 춤. 네. 네, 다른 액션, 다른 액션. 네. 다른 액션. 네, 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네, 네.
그냥 예.
그냥 달려가면서 싹.
그쵸. 손가락을 뻗었죠. 아, 그 라인은 어때요?
오경현이는 어떻게 했나요? 오경현이 주특기가 세 손가락인데 <laughs> 따질 때, 항의할 때 세 손가락으로 딱, 딱, 딱. 나오나?
뚱뚱뚱
오경현이한테 한마디. 신입사원 임오경.
야, 이거 분개 한번 잡아야 되는데 진짜. 열심히 하세요. 알았죠?
네, 자유롭게 쳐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핸드볼 해설을 하기 위해서 프로필 촬영 왔다가 오늘 고품격 촬영과 녹화를 하는 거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내 자신 또한 더 노력하고 열심히 해서 이번 해설 좀 잘해야 되겠다라는 갑자기 긴장 아닌 긴장을 하게 되었고요. 녹화 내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2019-20 SK 핸드볼 코리아 리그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희 4명 정말 재미있고 또 정말 유익한 해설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JTBC3 FOXSPORTS 핸드볼 화이팅!